어디야 어디야? 제가 속박할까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이렇게 뭐 크게 나가네? 아니, 기만이 뭐 보고 이렇게 웃는 거야? 아니, 괜찮아?
나 잠시만 마이크 좀 끄겠습니다.
근데 이거 확정 씨씨가 많아가지고 스웨인이 좋긴 하겠다. 모르가나가 있구나.
음.
와, 이 조합이 모르가나 하나에 카운터 당하네.
아니.
뜬, 뜬, 뜬.
뭐, 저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
아, 내가 옮겼어.
해피바이러스야? <laughs>
<clears throat>
뛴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까처럼 인대, 인베에서 터트리자.
가야지, 가야지. 오!
속박? 속박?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까비. 이거 크로마인가?
음, 크로마.
그치, 원래 검정색이잖아.
응.
오호.
오,
야, 은빈이
나였으면 곧 죽어도 이쪽으로 갔다.
일하 할라 했는데 잘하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나 항상 여기 이쪽으로 인베 들어가면 이쪽으로 걸어가다가 항상 죽거든. 죽을 거 알면서도 가.
<laughs>
아, 그 눈이 어떡하냐. 와, 라인 밀어야 되는데.
이거 top most 대 most 싸움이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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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뭘 비벼, 씨.
마흔 형도 잭스가 most야?
마흔이 형 잭스 안함.
아, 마흔이 형이구나.
아, 뭐야, 씨.
나 왜 매트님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지?
매트인 줄 알았어?
잭스 보자마자 그냥 매트라고 딱 인식이 가, 박혔었나 보다.
이레 잭스 누가 이기지? 어? 아, 근데 일 렙도 이 렙인데?
그거 잭스가 유리한데 라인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요.
까꿍 형 더 잘 피했고
아, 이래 플래시 써야겠는데?
오.
형 평타 평타 까비.
까비.
방금 움찔움찔 두 번 했어.
<laughs> bottom만 보여주는 거야. 이런 걸 보여줘야 돼. 평타 평타 평타. 이거 못 잡으면 억울해. 못 잡. 죽었다. 와, 까비.
아, 초반에 top갱 되게 잘 가신다. 아까도 그러고.
음. 요즘 너반 형이 폼이 미쳤어.
미친 정도인가?
음, 미쳤어 미쳤어.
진짜 각성했어, 저기 다.
어, 다 잘해줬어 그냥. 너반 형 막 요즘 막 갱 가는 데마다 풀 빼고 죽고 막 초반 갱이 엄청 날카로워. 그냥 갔다 하면 이득 봄.
오늘 저 친구 약속 있다고 했었는데 이거 술 먹고 온 거 아니야?
술 살짝만 먹었대. 살짝. 그 딱 기분 좋아질 <laughs> 정도로만.
살짝이면
우리 미드인데.
그러니까 미드인데? 푸른 누나의 팀 미드인데?
<laughs>
<laughs> 아, 근데 이제 아니잖아. 끝났잖아.
이제 끝났어. 연은 끊어졌어.
저번에 진욱이도
<laughs> 연까지 끊었어?
진욱이도 술 먹고 해가지고 캐리했잖아.
어제 기린맨도 술 먹고 한 거였음.
술 먹고 오면 다들 잘해주나?
오졌네.
와!
펜타킬 했네 술 먹고.
<laughs> 어, 술 먹고 펜타킬 한 거임.
아, 까비.
아, 근데 그거 방금도 저 되게 날카로웠다, 동선.
정현아, 거기는 지옥이다.
아, 지금 불실 없어. 지금 불실 없어.
Bottom, bottom, bottom.
Bottom은 안 죽어. 어, 와, 그레이브즈.
아,
어,
와, 힐 나이스다.
나이스.
아, 개 아깝당. 루시안? 와, 저게 살아!
와,
미쳤다.
저게 사네.
와, 오열이다, 오열. 킬각 잘 봤는데 아쉽다. 어, 갔다.
어,
아, 이거.
뭐야. 빵태 오렙이야.
여기도 갔다. 평타?
마나 없어, 근데. 오.
소고기 다 젖은다. 평타! 삼이라도 죽었다. 까비.
여기저기서 킬이 계속 나오네?
빵태가 또, 또 킬 먹는 거 아닌가, 이거?
황불이 그냥? 빠한테 크게 쪼인다, 이거.
레오나랑 근데 대형 유지하면서 가면
근데 사미라가 피가 없어서 성공하기가.
안 돼, 안 돼. 이거 너무 세, 지금.
자, 따당, 뚱, 땅.
아, 근데 레오나 보는 건 좀 에반데?
아니, 근데 방패가,
와!
와,
방패 방향이 레오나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laughs> 너무 아쉽다.
아, 이거를 레오나를 보네.
혈도 빠졌어. 너무 아까워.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대형 유지하고 있었는데 그냥 들어가면 안 됐어.
근데 빵태형이 지금 개센
맞아.
누굴 노리든 저건 사지였다.
타이밍이라 해볼만 했을 것 같은데? 방패만 잘 들었으면.
아니야, 방패 들었어도 안 됐어, 저건. 그냥 죽는 각이었어.
그러니까 방패로 레오나 패시브랑
어, 이 라인 싸우면 안 되는데? 어, 근데, 어, 어,
으아, 평타!
오, 와.
어, 이겼네?
와,
킹갓 잭스.
와, 이 라인에 이겼네?
아, 이거
씨.
대박.
매트님도 못 본 킬각을?
잭스가
만역이 더 잭스를 잘한다?
어허, 매트님?
어허.
<laughs>
아, 저, 저 라인이 이렐이 이기는 라인인데, 저걸 이겼네.
아, 라인을,
아니, 미니언이 많았는데요?
그게 이렐이 Q, Q, Q 패스, 그 오백을 그냥
그러니까 이레리 Q passive 쌓았어.
아,
딱 부숴 싸우는 라인이거든요?
아, 어, 앞대시? 두둥, 땅, 뚱, 땅.
어, 이거 빵태 보면 되는데. 어, 알리 죽었다.
경수 뒤도 한 번, 뒤도 안 돌아보고 들어갔어.
<laughs> 아, 손절, 손절 빠른 편.
모르는, 모르는 사람이었어? <laughs> 완전 모르는 남남이었다.
이거 경수가 욕먹어서 이거 소 죽은, 죽은 건데.
민재 방금 멈춰 있었는데 욕 쓴 거 아니냐?
<laughs>
누구한테?
옆방, 옆방에 소리 지른 거일 수도 있어.
<laughs> 경수한테지.
<laughs> 케인 밴, 이거 그 뭐냐, 아르미네가 케인 밴했어.
아, 근데 잭스 엄청 세다, 한 방이. <laughs> 템이 잘 나왔네.
어? 어, 너만 형도 있다.
와, 나이스.
아, 그래? 잘한다니? 이거 너만 형, 어? 뭐야 이거? 왜 뭔 일이야 이거? 어, 그레이브즈 오, 육, 어! 육 렙이 아니야. 어! 터져.
야, 들어가는
그거 왜 그래? 왜 그렇게 했어 경수야? 술을 혹시 경수가 먹었나?
빨리 오레벨이야.
와, 이거 그냥 타워 파이브 쳐버리네.
뚱뚱. 와, 터졌다. 미쳤다 이거. Q effect를 못 봤나 보다 경수가.
키레 눈 먼 거지 뭐.
근데 딱 부시에 들어간 타이밍이라 못 봤을 것 같기도 하고.
못 보지 않은 이상 저렇게 할 수가 없는 플레이어.
그렇다고 하자. 네. 이거 창으로 스틸하면 인정.
어? 어?
아,
아, 눈물.
학살 중입니다.
이거 사드론 방태라 어쩔 수 없다. 지금 fireball 이제 장작 다 타고 있거든. 와, 크라켄 나왔다. 큰일 났다. 와, 리얼 소고기, 소고기 그냥 다 젖이겠다. 크라켄 나와버려가지고.
와, 이 잭도 그냥 막 들어가네.
방금 진짜 뚝배기 깨진 것 같은데.
아니, 뚝배기 한 대 데미지가 미쳤어. <laughs>
아,
두바 뚝배기 그냥 깨지는 것 같아 진짜. 와, 날렵해.
오, 현란해, 현란해.
아!
아,
오, 뭐야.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돼요.
오죠.
이게, 이게 라인 원래 이렇게 돼요. 아까,
아,
아까 그 라인이 이렇게 된 라인이었어?
예, 이렇게 되는 라인인데, 아까 잘, 잘 받았, 아마 리- 이렐이 삑사리 났거나,
어, 그랬겠지. 야무지네. 잘 치네 이래.
아니, 이제 빵태는 완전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참, 빨리 가스 짓고.
연료, 연료 끝났어. fireball 연료.
아, 저 가스 짓고 레오테크 타야 돼.
아, 절정의 화살 대 크라켄 이거 그냥
저 레오나 초식에도 있어가지고 절대 못 이기겠는데? 또 타, 타이, 타워 다이브 하려나?
알리 오렙 찍기 전에 그냥 레오나 궁 박으면 잡을 것 같은데?
이거는 얘 있어도 상대 할 것 같은데?
와드는 누가 박았는가?
<laughs> 거의 샀죠.
형도 실수하잖아. 왜 그래?
나는 저 벽 뒤로 절대 안 박지.
한 번만 박아봐.
나는 저 위로 넘어가서 박지.
아, 이 와드 박는 거 쉽잖아.
쉽잖아.
아, 그 아닌데 저기다 박으면은 시야가 너무 좁아지더라고.
여기 이 파란색, 파란색 와드 위치에 박는 게 어렵지.
저 벽 뒤로 박으면 너무 시야가 좁아져.
나, 난 저,
바뀌긴 바뀌는데.
그니까 그거 시야 안 좁게 박는 방법이 있어.
저,
내가 전에 올려줬었는데.
어, 너 짤 봤는데 귀찮아서 연습 안 했어.
근데 어려워.
아니, 야, 씨발, 난 그걸 열 번
와,
어!
했는데도 그때는, 어!
어! 아, 일단 연료 하나 넣었다.
와.
안 돼, 죽었어.
아, 연료 탔어 또.
아, 진짜 지금
야, 근데 난 그걸 봤는데도 안 돼. 나 열 번 중에 최소 다섯 번은 실패.
다섯 번 성공한다고 하자.
나머지는 약간 헛손재 하는 거라 실패하는
저 평가 플래시 있어서.
되었습니다.
오, 제가 빨았다 그래도.
나이스.
맛있겠다.
방세 약간 오드론 됐다.
이게 나도 여기에 서가지고 가만히 박으면 박히, 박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박는 거는 그냥 지, 그냥 걸어다니다가도 하, 하고 하는데 그렇게 잘 박는 거를 못 하다, 못 하겠더라고.
그냥 돌아가서 벽 뒤에서 박으세요. 마음 편해요 그게.
그러면 씨에스 놓친다고.
너는 도망치고 치잖아.
어, 씨에스 놓쳐.
아니 나 서포터라 그런 거 별 신경 안 씀. <laughs> 괜히 그거 딱 했다가 아 이상하게 박혀서 부시바퀴 박히면 이제 원딜이 핑 갈고리 겁나 찍는다고 삥삥삥삥 하면서.
그럼 차단하면 되잖아.
<laughs> 그게 기린형이라면?
나 차단하는데?
기름면 차단했다고?
평.
심하네.
누나도 친구 삭제하려고 했잖아. <laughs> 에이피지 막 못들이.
아니, 그러니까 에이피 같은 걸 왜 해가지고 신박질하게 만들어?
했어?
아, 안 했지.
안 했지. 그렇게 매정한 사람 아니야, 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전령하려고 하나 보네. 그래도 라인을 너무.
루시안 강의에 가면 무슨 일이지?
평타 뚝배기 누가 이기나요?
아,
어차피 할자 저거 그나마.
와, 이거 불실반응 개잘했다.
잭스 투포트리 가면 요즘에 못 이김.
뭐랑 테리 가야 돼?
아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무한트리 가야 돼.
루시안 뒤에 있다, 선우야.
루시안 저 광해검이 뭐지? 뭐, 뭐 가려고 하는 거야?
쫑쫑 쫑 쫑. 루시안 개세다. 야, 여기서 정현이 여기서 이거 구경하는 거 봐라 이거. <laughs>
와, 응원 메타 지리는데?
아까부터 아까 바론에서도
방감 보러 가야 돼. 방감 보러.
어, 도망가요.
여기서 제일 행복한 사람,
아름이 오열이다.
사양이야?
여기서 제일 행복한 사람, 민재.
어, 맞네. 방금 다 먹고 지금.
씨에스 지금 세 개 먹었어.
교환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빵태원한테 킬이 계속 들어가네.
근데 상황 자체는 그렇게 썩 나쁜 건 아니야.
라인 클리어.
와, 잘 맞춰.
어, 저 잡았다, 저 잡았다.
평타 한 대 때려주고 나이스.
맞다. 와.
아, 근데 데미지 진짜 세다. <laughs> 에이피 가니까.
그래서 너프 먹는가 봐.
아니, 서폿으로 최근에 계속 가서 그런지 미드 가니까 딜이 가늠이 안 된다.
근데 이론상
A, 미드는 더블유 선만가?
음. 그리고 저게 묶어놓고 때릴 수만 있으면 센데 속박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어이?
우중 땅 중 땅. 알리 궁 따위 필요 없다.
어이.
크라켄이다.
어이, 소리 너무 좋은데? 막히는 소리?
텅텅텅텅.
아, 잭스 같다.
빵태원 옷이 없다.
이거 이거 스웨인도 갔는데?
<laughs>
어, 소리다. 진짜 잡았다. 이래,
못 버텨, 스웨인이.
뒤에서 온다. 뒤에서. 아! 와, 뭐야.
와, 모르가나 속박 미쳤어.
다 맞음.
이거
와,
아, 씨씨기 미쳤음, 방금 순간적으로.
이거 천 원 빨려고 한 거였는데 천 원 못 빨았다.
여기서 최악이 처음에 알리가 빵태한테 들어가면 제일 최악인데.
어, 야.
아, 소고기 불탄다 불탄다.
잘 입고 있네.
어, 저 경고 줘야 되는 거 아님? 거의 감정표가 환급인데.
왜?
어, 빵태 먹었다.
어, 천원? 어. 이거 자꾸 사 드론, 오 드론.
태윤이가 말하자마자 빵태가 먹네.
사 드론, 오 드론, 육 드론.
그러니까 딱 이거, 이거 마, 이거 이러면 안 된다니까. 이거 무조건, 무조건 삼 일 하나 스윙이 먹었어야 돼. 이렐리아가.
빵태현도 먹고 살자. 으아, 빵태현 죽었다.
아니, 킬 먹으면 뭐야, 진짜 그냥 죽는데.
야, 패시브 쌓아줘.
뭐냐? 바로 끊고 평타?
일단,
아! 오, 민재!
어.
학살 중입니다.
야, 근데 저거 어이, 킬 먹으면 이, 그 돌지 않냐? 쿨?
만돌아.
아, 안 돌아?
뭐, 무슨 쿨? 무슨 쿨?
아니야, 킬 먹으면 이 초기화 돼, 이 초기화 돼.
저거 대시하는 거. 그니까 이 초기화 됐는데 방금 왜 안 썼지?
이 초기화인데 시야가 위에 안 보이잖아.
근데,
아니, 아니, 그니까 도, 도망가는 용도로.
그니까 쓸 데가 어딨어?
도망가는 대로 저기서 어떻게 어디서 쓰는데?
아, 아군이 다섯 번 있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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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바닥에 못 쳐.
아, 그거 무조건 맞춰야 돼? 그냥 대시가 아니고?
어.
아, 그게 논타겟이 아니라 타겟팅임,
아.
어,
타겟팅.
아, 타겟팅이야?
어.
논타겟인 줄?
예. No no 논타겟 아니야.
이즈리얼 같은 게 아니야.
그럼 사기지.
맞아. <laughs> 너무 사기인데요.
그러면 논타겟 스킬인데 대시가 쿨, 킬 먹으면 초기화되면 아칼리 이게.
그 약간 야스오 대시처럼 코앞에서 쓰면 좀 뒤로 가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음.
피즈 큐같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어
헤로아용.
에이?
어?
전전편 아니었나 방금? 내가 잘못 본 건가?
누구?
나 못 봤어.
내 눈이 이상한가 보다. 졸린가 보다.
누구?
우와.
아이고.
선우 너무 순진해. 뭐, 뭐, 뭐 했어?
아니, 아니, 근데 내가 잘못 봤나 봐요.
야, 나중에 부검하면 돼.
야, 뭔지 말해주면 리플만 들리면 어.
부검하면 다 나옴. 뭐, 뭐 했는데?
아니, 잘못 본 것 같아. 위에 로고 하나 뜨는 것 같아가지고.
아, 동춘이 형도 뭐 했다는데, 아, 나, 태훈이가 처음에 뭔 말 했는지도 못 들었어.
감정 표현, 감정 표현.
아, 감정 표현?
감정표 로고 위에.
나 경고 때려.
어차피, 아, 그냥 경고 때리면 된다! 부검하면 어차피 다 나온다!
나 정신 나갔냐고.
피장님도 두 번 먹었다.
머리나 먹었어?
어. <laughs> 리그, 리그전 중 감정 표현 두 번 먹었어. 그래서 저번에 공약글 쓴 거잖아.
근데 그거 뭐야, 자동으로 설정해 놓은 거 있잖아. 뭐 마지막 킬 하면은 자동으로 뜨는 경우 있...
아, 그건 상관없어.
어, 그런 거는 상관없는데, 그냥 감정 표현을 쓰셨어. 그 막 컨트롤 그거.
아, 봐야지.
어. 어? 큐브 터트리면 어림없죠?
나이스. 와, 너무 좋다.
도도도도도도동. 잭스 오고 스턴 도동 따당.
이번 연속 킬도 빤, 빤테가 먹었는데? 이번 제아킬도 빤테가 먹었어.
아, 그냥 힘먹기가 너무 좋아. 저 크리티컬 때문에.
빵태 연료 공급된다.
의미 없어. 저거 구드론 되는 거야 그냥.
<laughs>
나 지금 구두는 되는 거야.
곧 꺼질 불이지만 아직 타고 있다.
상대 지금 하이브인데 혼자 구드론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 이거
<laughs> 안 굴러가?
보여주나?
어, 이거 괜찮은데?
보여주나? 빠테오 스틸? 빠테오 스틸?
괜찮은데?
와, 어떻게 싸워? 어떻게 싸워?
빠테오 바로 봐!
루시안, 루시안 죽었고, 루시안 죽었고.
빠테오 바로!
제압되었습니다.
멍, 멍정현, 멍정현! 바로 힘을 줘!
지금 바로 피 몇이야?
바로 누가 먹어!
안 보여.
와, 바로 레오나가 먹었어.
빨간 팀 내시남자를 처치했습니다.
민대!
이거 서밋 킬 다 먹으면
도움 되는 애가 없네.
왜 이렇게 안 죽냐 근데?
매우 낮았어.
뚱땅. 잡긴 잡았다. 와, 진짜 오래 때리긴 한다.
야, 이제 삼이나 패시브로 높은 것 같은데?
<laughs>
와, 진짜 오래 걸린다.
아니 궁을 두 번 돌려.
진짜 안 죽긴 한다. 진짜 안 죽어.
삼이나 패시브 이제 에어본에만 띄울 수 있게 바뀐 다음에.
아아.
음,
근데 원래 그게 맞았어.
아, 저 꽃이다.
너무 사기였어.
에, 너무 꽃이다 진짜.
라칸 낀다, 그럼.
맞아?
맞지? 카메라 폰이 나쁘지 않지. 이렇게 돌아가서,
아니, 지금도 나쁘지 않은데, 레오나 클러치가 오니까 쿨이 너무 빠르기도 하고, 좋아서.
처치했습니다.
에어본이 그렇게, 뭐야, 그거 조건 없이 가는 게 알리 아니면 라칸,
그치, 알리 아칸밖에 없어.
쓰레쉬도 있어요.
라칸은 튄다. 네?
쓰레쉬도 있어요.
에어본이야?
응,
에어본이야 그럼.
Q하고 E가 airborne 판정이긴 하지.
에어본이야, 이거.
소름 돋네.
그랩도 에어본이야.
Q도 에어본이야.
피부 에어,
야스오 Q 쓰면 야스오 궁 쓸 수 있음.
어, 야스오 궁 터지잖아.
어, 야스오 궁 대 야스오 그, 그, 그 레벨.
이거 발만 살짝 더. 이렇게.
와, 진짜 소름 돋네. 근데 단 한 번도 그 생각해본 그게 에어본이라고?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에어본이야. 브리치 그랩도 에어본이야.
홀리,
근데 거긴 야스오 궁 쓰면 안 돼. <laughs> 끌려가다 멈춘다고.
어, <laughs> 그리고 내가 거기.
끌려가다 멈춰.
끌려오다가 멈추잖아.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까 이렇게.
파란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거를 피자맨 잡겠는데, 잘하면
아 진짜 여기 팀이 사, 사, 사 대 영으로 잡아줬으면 좋겠다. 봉도팀.
사 대 영으로 대충 한 판 정도 잡을만한데?
어, 뭐야, 이거 알리 뜨, 알리 공중부양하는 거 나만 그래?
예, 나도 그래.
아, 내 화면 보고 있지, 다.
나도, 나도, 나도 그래.
<laughs> 아, 내 화면 보고 있는데 <laughs> 나만 그러네.
네. 아름, 아름이, 아름이 키 컸네. 축하 축하.
재미, 재밌어 보이는데.
소원 성취했누.
귀엽다.
어, 맞아, 맞아. 동춘이 형 말이 맞아. 약간 팀 상성이 물고 물려.
우리는 퐁들팀 한 판도 못 이겨봤어 진짜로.
아니던데?
거긴 지옥이다.
우리는 다 약하던데?
어, 그 와중에 잘 맞췄네. 그래도 죽겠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써야 돼.
잘한다.
아, 이제 정수가 강해검으로 가야 되는구나.
응.
처음 알았어.
아니, 아까부터 그렇게 소리쳤는데 한, 한 번도 못 들었단 말이야?
아, 미안. 정말에 관심이 없었어.
오케이.
정수 다음에 또 버프 되면 이거 루시안 다음, 다음부터 루시안 밴이다.
오.
삼이라 밴에서 루시안 밴으로 바뀐다. 어?
아, 지금 픽 기가 막히게 먹어.
아름이 그거 맞아? <laughs> 아름이 방금 뿔꿍.
야, 봐줘, 봐줘.
아니, 졸린가 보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네, 지금 하늘에 떠다녀서 그렇다고.
맞네. 하늘에 떠다녀서 그렇네.
<laughs> 너무 떠다니는데. 아, 됐다. 가라앉았다.
아닌데?
아니네. 떠다니네. 아, 이거 가라앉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어, 이거 이겼다.
아, 이거 루시안 공 막을 때 소리 너무 찰지다.
와, 루시안이 너무 세다.
이거 아마 여기서 토너먼트로 계속 죽으면 타워 밀고 쭉 끝나는데?
그림자 공 같네.
아, 저러면 더 못 이겨. 그냥 걸고, 루시 들어갔고.
와, 푸싱이 오지게 들어가네.
아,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가 너무 많아서 니네들이 뭐 하기가 힘들다.
제자리에 서서 죽었어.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속박 오지게 맞아가지고.
이거, 이거 미드로 쭉 다 달려가면 끝. 다 통이네. 와, 이걸 이 대 영을 만든다고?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파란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아르민의 픽이 약간 진지 픽이 아니긴 해.
왜 진지픽이 아니야? 쟤 입장에서 쟤, 쟤 저기 진지픽일 수도 있지.
아, 근데 원래 이런 거 하는 애들이니까, 아름이는.
어,
어, 봐.
아, 속박 오죠 안 풀려.
어, 또 스턴 잘 들어가지고 거의 토너먼트로 끝났네.
빨간 팀
와, 이거 고춧가루에 강한 남자들이다, 이거.
그거 뭐 다 남자들이긴 하지.
<laughs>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매드무비 한번 찍자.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야지. 꺼들어 가야지, 꺼들어.
들어가야지. 왜 안 들어가? 들어가야지 민재.
민재 매드무비 찍어줘야지.
포탑이 파괴.
큐 다 빛나오고.
못 피해주고.
아!
너는 맞고. <laughs>
<laughs> 아메. 야무지네.
아니, 할 수 있어.